우리 모두 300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아멘. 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지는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를 믿는 길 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 쉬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 역시 쉬운 것 없듯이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제자가 되는 길은 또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는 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제자가 되는 과정이 능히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신 비유 두 가지를 들었어요. 오늘 26절을 보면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을 내려놓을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를 비유로 들었는데 첫 번째는 망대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건축을 한 거죠. 망대 건축을 했는데 이 비용을 아마 계산해 보지 않고 이제 건축을 시작한 거죠. 그랬더니 중간에 건축 비용이 모자란 거죠. 그래서 중단을 했어요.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말하기를 이 사람이 건축을 시작하더니 결국 건축을 끝내지 못했군 하고 비웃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건물이든지 건물을 짓기 전에 먼저 그 비용을 계산해 보는 것처럼 제자가 되는 길이 얼마나 힘들지, 얼마나 어려울지, 예수 믿는 길이 얼마나 어려울지 너희도 한번 그것을 지혜롭게 생각해 보아라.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비유는 정말 더 중요한 비유인데 어떤 임금이 이제 싸우러 나간 거죠. 나는 이쪽 임금은 1만 명의 군사를 가지고 있고 상대편 임금은 2만 명의 이제 군사를 데리고 싸우러 나온 거죠. 이쪽에 있는 임금이 보기에 아, 우리가 1만 명의 군사로 2만 명의 군사를 상대할 수 없겠구나. 그래서 화친을 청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전쟁에 얼마나 많은 희생이 따를지 계산을 해봤더니 아, 여기에는 정말 많은 젊은이들이 죽겠구나 이제 계산을 해보고 결국 화친을 정하게 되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33절에 이와 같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임금도 자기가 이기고 싶은 욕망을 버린 거죠. 그 임금이 사실 자기의 위신도 있고 체면도 있었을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버리고 화친을 정한 거죠. 똑같이 예수를 믿는 과정에 또는 우리가 제자가 되는 과정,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을 내려놓을 때만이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을 따를 수 있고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34절, 35절은 정말 중요한 구절이 나와 있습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인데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지 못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데 믿음의 냄새가 나지 않아요. 예수를 믿는 사람인데 제자답지가 않다, 이 말인 거죠. 이 사람이 예수를 따른다 분명히 말하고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예수 믿는 능력이 없어요. 왜? 내려놓지 않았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예수를 따른다라는 것은 여기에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요. 또 엄청난 고난이 따르기도 해요. 그러나 고난이 따르고 비용이 들어갈수록 거기에 능력이 생깁니다. 예수 따르는 능력이 생기죠. 그리스도인 다음에 능력이 생기죠. 소금의 능력이 생기듯이 예수 믿는 능력이 어디에서 생기냐? 쉽지 않는 길을 갈 때, 고난의 길을 갈 때 생긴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다움의 삶, 또 제자다움의 삶, 이 삶은 쉽지 않는 길이지만 이 길을 갈 때 소금과 같은 능력이 생겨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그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백성들이 예수 따르는 그 길을 힘들고 어렵지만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